아침이라군요 다들 일어나! 아, 상쾌한 아침이 밝았구나. 오늘도 부지런히 일하고 열심히 살아야지. 네? 당신이 깐돌입니까요? 그런데요. 아저씨는 누구세요? 우리들은 형사예요. 아이고, 아 잘못 꺼냈네요. 아, 자, 알이고예요 형사요? 어? 그렇다요. 당신을 잡아가려고 왔다요. 자, 첩보에 수갑을 채울 거다요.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당신을 신고한 사람이 있었어요. 신고요? 길에 떨어져 있는 복권을 당신이 슬쩍 주워가는 걸본 사람이 있었다요. 왜? 아, 저는 안 그랬어요. 이게 현장에 떨어져 있었어요. 와, 빵점이다. 아, 아, 또 잘못 꺼냈잖아. 자, 이거예요. 무금 1것0이 맞는데. 아, 아 시원하다. 이리와 손 닿게. 아이, 싫어요. 자유. <laughs> 고맙구나, 삼바. <산바. 웃음> 그때. 증거가 있으니까 발뺌이 없다용 당신이 범인이에요. 세상에. 음. 어, 어, 체크압까만요저 여기 좀 해요. 아저씨, 저는 억울해요. 제발 믿어주세요. 아니 뭐 하는지 해요. 철이 떨어져요. 아니 이게, 아, 아이고 뭔이야. 내 최신 유행 바지 다늘어났구먼 어째 하는 짓마다 이렇게 못했는지 모르겠네. 와, 아, 죄송해요. 저거 봐요 나도 내 바지처럼 쫙당 늘려줄 거예요. 늦었어요! 내 바지는 모든 다 들어있는 만물쌍이고먼요 으아! 자려져! 자려져! 맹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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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글! 어나 얇고 평평하게 잘 밀었네! 히내말안 <laughs> 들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형. 소장님, 신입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젯밤 포장마차에서 어묵 먹고는 돈안 내고 도망쳤대요. 그참 성질머리 더럽게 생긴 얼굴이네요. 그럼 어묵 딱한 개만 잡숫고 도망 챙겨? 아니요. 삶문 달걀도 하나. 뭐? 정말? 아, 그렇다면 경기가 지금보다 3개월 더 늘어나겠는데요. 삶문 달걀 하나에 3개월이나 돼서 바 딸, 달걀이었으면 2개월로 끝났을 텐데. 아이고. 천천히 있다 가요. 감옥에 천천히 있으라니 너무해. 빨리 나가고 싶어서 한바. 나는 수학범들도 무서워서 벌벌 떠는 호랑이 소장이에요. 여기에서 나가는 방법은 이 안에 들어가는 것뿐이구먼요. 촤 이건 관이잖아 삼바. 그렇다면 살아서는 나갈 수 없다는 뜻 삼바. 뱅고 축하해요. 정답이에요. 어서 들어가요. 어, 어? 사이좋게지내요 괜찮으세요? <laughs> 쌈바 아저씨. 이게 네, 이게 깐돌이? 아저씨. 아 사람 잘못 봤어요 삼바. 이 사람은 삼바가 아니에요 삼바. 아무리 봐도 삼바 아저인데요 네? 아니 아니다니까요 삼바. 삼바가 누구예요 삼바? 아니 틀림없이 삼바 아저씨야. 그리어 <laughs> <laughs> 이름의 삼바가 아니지 삼바? 보고 또 봐도 분명히 삼바 아저씨예요. <웃음> 아저씨가 <웃음> 저를 함정에 <laughs> 빠. <laughs> 미안하다 삼바, 용서해줘 삼바. 그래? 아, 이거 뭐 얼굴이 원래대로 돌아오지가 않냐 삼바? 절대 용서 못해. 어? 아이고 얼굴이 돌아왔다 삼바. <laughs> <laughs> 네? 반드시 복수하고 말 거예요. 죄. 이 사람을 삼바 아니다, 다용이다. 아무리 속이려고 해도 아저씨예요 삼가지 시야. 계속하면 바닥을 청소에요저이사람이나 같은 방못 쓰겠어요! 바꿔주세요! 이 사람도 싫어, 안바 그렇단 말이죠. 그렇게 서로가 싫으면 내가 사이 좋게 만들어지겠죠. 싫다니까 왜 자꾸 이래요? 계속 투덜대면 벌을 줄 거구먼요! 자, 잔소리 말고 빨리 일을 시작해요! 일이요? 여기에다 커다란 구멍을 파요! 나는 여기서 <laughs> 지켜보고 있을 거구먼요. 저 바지 참 요상하네 쌈바 빨리 하라고요 게으름 비우면 현기가 점점 늘어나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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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나+ 명 나+ 명 나+ 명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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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나+ 명 나+ 명 나+ 명 나+ 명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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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은 파서 뭐에 쓰겠어, 안봐? 그건 말이죠. 먹다 남은 소시지를 여기다 이렇게 버릴라고요? 흠. 와우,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서 못 참겠네. 겨우 이러려고 힘들게 파는 썬바? <끝> 야, 겨우 이런 거였구먼요. <끝> <끝> 으 <laughs> 응, 좋아! 이 틈에 도망치자, 쌈바 에이! 아니, 참 방해되네, 삼바! 그만 들어! 너 차고 너도 와서 도와, 삼바! 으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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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이다 쌈바 이제 우리는 자유의 몸 쌈바 깐돌 잠이나 잘 때가 아니야 쌈바 잠깐 상어 쌈바 이 사람은 별로 맛없어 삼바 저리 가 저리 가 어? 아니, 저기 실례지만 혹시 행방불명된 우리 형님 쌈바 아니 태어나자마자 헤어진 쌍둥이 동생 쌈바? 야아! 아농담바 빙판에 도망쳐 쌈바! 아 어라? 여기는... 우린 탈옥에 성공했다 쌈바. 으다탈옥요왜 그랬어요? 난 어차피 무죄라고요 아, 뭘 모르는구나, 삼바. 미스터빅을 때려눕힌 건 깐돌이 너였어, 삼바. 붙잡히면 너도 화장실 청소라고, 삼바. 허, 허, 화장실 청소? 그건 그렇고 미역 먹을래, 삼바? 짭짤한 게 맛있네. 안 먹을래요. <목소리> 아, 삼바 아저씨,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잠깐만 서요. 안돼, 삼바. 참아야 해, 삼바. 아, 하지만. 이 사람이 화장실 가고 싶은데, 삼바? 잠깐 설까? 몰라요, 몰라! 저 잠깐이면 되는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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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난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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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보! 바보! 깐돌이하고는 더 이상 같이 못 다니겠어, 삼바? 저도 마찬가지라고요 어? 아, 잠깐! 갑자기 왜 그래, 삼바? 기차가 오고 있어요 그게 뭐 어떻다고? 철로에 사슬을 걸쳐 놓으면 되잖아요 사슬이 기차 바퀴에 깔려 끊어질 거고 그러면 우리는 영원히 안녕 산바 <laughs> 바로 그거거든요 <laughs> 잘 됐다 산바 이제 혼자서 유유히 도망칠 수 있겠다 산바 미리 안주하러 산바 자리 바꿔 산바 어서 바꿔 싫어요 응? 비겁하다 산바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산바 <laughs> 좋아요. 안내려친다 가위바위보 촥촥촥. 아저씨가 줬어요 어. 어, 별일 없을 거야. 걱정 안 해도 됐어 으바 역시 이건 아니야 삼바. 이렇게 하자 삼바. 이거 봐요 아저씨. 바. 혹시 돈 가진 거 없어요. 돈 있었으면 어묵 먹고 돈을 내지 내가 왜 잡혀왔겠어 삼바. 주운 복권 바꾼 돈은 어쩌고요? 겨우 오천 원 당첨된 복권이었어 삼바. 야채 볶음 정식 사 먹었더니 땡이었어 삼바. 어, 어, 이거 배고파서 못 참겠다 삼바. 뭐다 삼바? 음, 음, 아, 아, 이거라도 먹자. 맛있어요. 아니깐 도리는 안 먹어 삼바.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아저씨? 맛있어 보이는 복숭아 삼바? <laughs> 아, 나도 너무 배고프다. 아! 닭이잖아, 푹 삶아 먹으면 정말 맛있겠는데. <laughs> 아니 우리 진짜 한심한 것같아 산바. 나르냐이 동네에서 제일 잘났다. 명사수 시민의 집방이란데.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줄넘기 왔니 하나? 하나? 나도 줄넘기 껴줘! 아, 그러세요, 삼바. 어서 와요. 꽃 찾으러 왔단다. 누가 이기나 내기하자, 가이바이보 졌으니까 꽃은 어죠내일 다시 와. 아이고, 아까워라. 내가 졌네. 하지만 졌으니까 집에나 가야지. 아싸! 어머나, 아이 좋아, 쌈바. 아, 아, 어. 아, 아저씨 멈춰보고 어, 있어요. 쉿! 어? 도망치자, 쌈바! 어머, 기막혀, 정말. 내가 아무리 예뻐도 그렇지, 어떻게 이런 염치 없는 심심하다. 오늘은 어째 손님이 하나도 안 오네. 어제도요. 그저께도요. 실례합니다. <laughs> 음... 손님이다. 오, 어서 오세요. 빈방 있습니까, 삼바? 예예, 들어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참 특이한 코트네요. 제가 받아드릴게요. 만지지 마, 삼바. 빈 방은 많이 있으니까 가끔 한 방씩 쓰세요. 그냥 같이 쓸게, 삼바. 굳이 살아가실 필요 없어요 됐다니까 그러시네 삼바 <laughs> 그럼 푹 쉬세요 손님들 대충 성공 삼바 <laughs> 이제 어떡하죠? 돈도 없는 주제에 여간빵 잡아도 돼요? 그대는 머리가 참 나빠 삼바 우린 감옥에서도 탈출한 몸 이런 작은 여관 빠져나가는 건 식은 죽 먹기 삼바 하 그렇구나 이 사람의 잔머리는 천재 수준 삼바 으악! 목욕물을 준비해두었습니다. 아, 아, 그래 알겠다 삼바. 이쪽입니다. 들어가세요. 아 그래? 응. 물빤니 쳐다봐 삼바. 문 닫고 가봐. 아니 서비스로 등이라도 좀 밀어드리려고요. 됐거든. 상관 말고서 가 삼바. 아 네. 어떻게 됐어? 틀렸어! 화내면서 쫓아내더라. 아, 왜 저렇게 흰 모자기를 쓰고 다니는지 궁금한데. 안 되겠다. 이것 때문에 옷을 못 벗겠어요. 아우 이거 어쩌지 삼바? 저기. 목욕물은 어떠신가요? 따뜻, 따뜻, 아주 따뜻하고 좋아 삼바. 정말요? 뜨겁지 않으신가요? 뜨겁지 않거든. 빨리 문 닫고 나가 삼바. 알겠습니다. 무슨 일 있었어요? 방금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요. 아무 일도 없었어, 쌈바! 저기, 잠시만 등 밀어드리고 갈까요? 필요 없다고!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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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맛있겠다 쌈바 예, 저기 한 분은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편해요. <laughs> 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laughs> 음, 너무 많이 먹었다. 뜨거운 차 드세요. 야! 이게 무슨 짓이야 쌈바 아, 어, 죄송합니다. 니까 벗어주세요. 됐어 쌈바. 기분 나빠서 그만 찰래 쌈바. 음. 아오 배가 음. 터질 것같아 쌈바. 그, 음. 어째 수상한 것 같지 않아요? 저두 사람 계속 딱 붙어 있어요. 혹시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야! 야! 에이 설마. 그래도 혹시 모르죠. 계속은 두 사람의 정체를 밝혀내야겠어. 야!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 났다 잡아. 거기다 꼼짝! 안김문을 다 먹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렇죠. 어? 아, 우냄새 어? 빨리 좀 나가자고요. 아이 지금 나가자서 잡아. 어, 지도에서 나 어? 죽여야 할래? 뭐? 화장실까지 같이 가? 네? 완전 이상해요. 음, 아이, 제정신이세요? 이들이들는신경 쓰지 마. 얘들한테는신경 쓰지 말랬지만 아무래도 궁금해 <laughs> 아직도 배아들한테는 신경을 쓰지 마. 이자자테는들때까지옆방에서 기다리고 있어야지 Nathan, Nathan! 님은 아니고요. 이런 사람을 찾고 있구만요. 두 사람이 탈옥을 했죠. 어! 없다! 어? 이불에다 신뢰를 했나요? 아직 따뜻한 걸 보니까 그렇게 멀리는 못가시오 간돌아! 네? 어? 간돌이는 무질한게 밝혀졌구만요. 간돌아, 정말 미안했어. 용서해줘요. 와! 와! 다행이다! 기 소장님. 와. 이 사람은 어떻게 돼, 삼바? 아하, 바 씨는 말이죠. 우리 형무소로 들어가서 푹 썩어야 되지요. <laughs> 그 사이에 너무 익숙해져 버렸나 봐요. 아우 싫어, 싫다고! 살려줘 삼바! 이 사람 살고 싶어서 안 봐! 아이고 소장님, 나좀 여기서 꺼내줘 삼바! 아이고 안 되죠. 악그랑도 친하게 지내요. 최! 피도 눈물도 없는 소장님 미워! 으악 응? 예!